자기 스타일이고 굉장히 많이 좋아했던 여자라 재회하고 싶은 고집이 생기고 또 움직일 마음도 어, 생기기 때문에 뭔가 재회 쪽으로 다시 관계를 시작해야 되나 생각만 하지. 이 사람 지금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하고 뭐 일만 하다가 일하면 집에만 있어. 그리고 지금 너랑의 관계를 어떻게 할까? 계산 때리고 저울질하고 또 이 사람은 너밖에 안 보여. 너는 나, 자기 인생의 최고의 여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직도 너무 사랑하고 지금은 너한테 배려하는 마음도 먹었고 그리고 너를 다시 만나고자 하는 고집, 이건 재회 카드이기도 해요.
어, 너를
재회하고 싶은 고집이 생겨서 어, 너를 빨리 만나서 다시 재회하고 싶어서 지금 어떻게 재회를 해야